자, 오늘 마인크래프트 대박 생존기. 이 생존기는 아마 레전드가 될 것 같은 생존기. 누가 봐도 레전드인 생존기를 가져왔습니다. 원래는 원래 더 쩌는 버전이 있었는데 그건 아직 제작자님이 패치 그 중이라고 해서 어 원래 그 모드 그 버전을 기다리려 했지만 컨텐츠가 없었기 때문에 이걸 하는 걸고 하고요.
<coughs>
오늘은 멀티에서 오늘 게스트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야, 시간이 좀 빨리 가는 것 같지 않냐?
어, 아닌데?
creeper 개빡시게 수영하는데?
아닌데?
시간 존나 빨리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닌데?
아닌가? creeper 일로 와봐. 잠깐만.
형님 치니까 그대로인데?
아, 그런가? 잠깐만요.
아, 나
왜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지?
주먹질 해봐, 주먹질. 나한테,
아이템이 안 먹어져. 이거 봐.
나한테 주먹질 해봐.
아, 됐네.
시간 버그 아니야.
아, 좋아. 네가 이제 잉센트야. 알았지?
아니야, 난 감자튀김맨이야. 최고의 히어로가 될 거야. 난 감자튀김맨이라.
좋았어, 감자튀김맨. 우린 지구를 지키려면 그만한 슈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슈트는 이미 입고 있습니다.
아, 진짜?
핫.
감자, 너의 감자튀김 파워로 나무를 캐봐.
어, 감자튀김 파워! 다 포테이토 칩. 아니, 포테이토 스틱. 어, 도도도도. 짜하!
멋지다, 감자튀김맨. 감자튀김맨, 우린 이, 이 무인도를 탈출해야 되네, 감자튀김맨.
짜하!
그래야 우리가 본격적으로 히어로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있지.
짜! 아, 그렇습니까? 저는 물에 닿으면 안 돼요.
왜 그러나? 왜 물에 닿으면 안 되나?
눅눅해지거든요. 감자튀김이 눅눅해져요.
<laughs> 눅눅해진 감자튀김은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리면 된다네.
<laughs> 안 돼요.
그러면 다시 바삭바삭해지지.
전자레인지가 없어요. 물에 파지면 눅눅해진 감자튀김맨이 될 거예요.
아, 그렇군. 물에 들어가면 눅눅해지는군. 음. 근데 공기 중에 있어도 눅눅해지잖아. 갓 튀긴 감자튀김이 아니면 눅눅해진다고. 감자튀김은 언제나.
저는 감자튀김맨이라서 괜찮습니다.
좋아, 그럼 감자튀김맨을 좀 더 바삭바삭하게 해주기 위해 특별한 슈트가 필요하겠군. 일단 이 무인도를 탈출하자.
그게 뭐지? 알겠습니다.
보자, 어디로 가야 육지가 나올까? 그래도 다행인 게 뭔 줄 알아?
아, 감자 펀치!
보통 같으면, 보통 내가 야생 그 찍으면 어 여러분들 그거 하죠.
감자 슬라이스!
제가 이런 무인도 같은 거 나오면 서버 꺼버립니다.
감자 펀치!
서버 끄고 다시 열어요. 근데 왜 이번에 소, 서버를 다시 파지 않았냐? 이 맵에는 악당들이 존, 스폰이 됩니다. 그래서 악당들한테 삥이 뜯겨요.
오.
그 악당들이 약하면 모르겠는데 또 세요. 그래가지고 이 무인도에는 스폰이 안 되는 것 같아서 다행히 이 무인도를 오늘 시작 지점으로 했는데 모르겠네요.
핫. 포테이토 킥. 으! 뭐지?
포테이토 킥했는데 왜 니 뼈가 부러지냐?
어?
왜 그래 포테이토맨?
뭐지? 나 왜, 어! 안 돼!
안돼 포테이토맨!
<laughs> 빠져버렸어!
아, 나 눅눅해진 감자튀김은 야다요.
안 돼!
으, 안 먹어.
눅눅해졌어!
으, 안 먹어. 엄마, 감자튀김 안 먹어. 해시 브라운으로 바꿀래.
먹어주세요.
안 먹어. 이씨, 감자튀김 눅눅해졌잖아. 물에 빠지고 지랄이야.
아, 물에 빠져버렸어.
아이, 감자튀김.
안 돼. 눅눅해진 감자튀김맨이 돼버렸어.
눅눅해지는 이제부터 눅눅맨이야 너는. 자, 여기 와서 배나 만들고 여기서 떠나자.
안 돼.
어디로 가야 육지가 나올까? 어... 배는 몇 개 만들면 되지? 두 개 만들어야지. 가자, 눅눅맨. 우리는 이쪽으로 가보자.
눅눅, 눅눅. 눅눅, 눅눅. 눅눅.
이거 씨발 정의의 용사가 아니고 도둑년이구만 이거.
눅눅. <laughs> 눅눅맨! 눅눅맨!
이거 이거 정의의 용사가 아니고 도둑용사구만 이거. 일로 와봐, 도둑년.
좋았어. 감자, 감자튀김이 뽀송뽀송해지기 시작했다.
야, 이게 도둑년이네 이거. 일단 이쪽으로 쭉. 어, 잠깐만, 이쪽, 이쪽으로 가보자.
우, 근데 여기 바다밖에 없는데요.
왜? 정 바다밖에 없으면 좋은 수가 있지. 서버를 다시 파는 거지.
헐, 저기, 저기에 사탕수수맨이 있어.
<laughs> 야, 뭐야, 여기 진짜 지형 개쓰레기다. 다시 팔까?
어!
왜?
어! 어!
아, 또 눅눅해졌어!
어! 어!
개쓰레기야!
어! 어!
왜 이렇게 눅눅해져?
어! 어! 어!
<laughs>
시프트 눌러, 시프트 누르면 내려지지 참.
여기 배틀그라운드 아니라고.
어, 부스터 쓰는 줄 알았어. <laughs> 부스터 쓰는 줄 알았. 부스터 너무 느려서.
어, 육지다! 육지야! 눅눅맨, 여기로 와! 투명 보트 가로 출발!
나 육지다. 와, 감자 일 호 출발.
아니야, 너 눅눅맨이야.
안 돼. 아닙니다. 저는 눅눅해진 감자맨이에요. 아니, 눅눅해진 감자튀김맨.
좋아. 이 히어로 모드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산업 모드만큼은 아니라도 조금 어렵더라고요. 일단 우리 비밀 연구소를 만들어야 돼. 하고 말이야. 비밀 연구소의 자리는 아무도 모르는 비밀스러운 곳에 만들어야 된단 말이지. 그 비밀스러운 장소가, 오, 여기 사탕수수 농사하기 딱 좋은데?
헐. 두근 두근 두근. 오. 어?
비밀스러운 이쪽에, 이쪽에, 그래, 이쪽을, 야, 이쪽을 뻥 뚫는 거야.
아니, 아, 여기 케찹맨이 있었잖아.
케찹맨은 뭔데?
좋았어. 감자튀김에 케찹맨. 케찹맨. 자, 발라 먹어.
이건 케찹맨이 아니고 너의 무기인 케찹이라 해야지.
찍어 먹어.
그게 더 자연스럽지.
아, 맞아. 케찹. 맞아. 이건 나의 무기인 케찹이다.
케찹, 너의 무기인 케찹 소드라 해야지.
이걸 찍어 먹어. 이걸 찍어 먹어 버려라.
그걸 이제 너의, 너의 몸에 바르면은 너는 이제 뽀빠이처럼 세지는겨. 그런 감자튀김맨이었다. 좋아. 좋았어, 감자튀김맨. 비밀기지를 만들어야 되니까.
아, 케찹 빔.
아, 나한테 케찹 주지 마. <laughs> 자, 이걸 줄 테니까 네가 돌을 캐와라.
케찹 빔.
내가 여기 비밀기지를 만들고 있겠다.
오케이.
저 삽으로 일단 흙을 다 걷어내야 되겠죠?
우선 감자튀김.
기역자로 팔 거니까. 이거 어느 세월에 다 파고 있지? 괜찮아.
우와, 석탄을 발견했습니다.
아, 석탄이 중요하지 또. 여기 이렇게 파는 거야. 여기 이렇게 판 다음에 여기 비밀기지로 만들어서
어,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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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모래가.
감자튀김맨! 안돼!
시발. 안 그래도 배고픔 없었는데.
여보세요, 맥도날드죠? 감자튀김 좀 갖다 주세요.
네, 배달 갑니다.
이번에 라지 사이즈로요.
배달됐습니다.
네, 땅 파세요.
네. 아, 여기 모래가 떨어져요.
어이구 이런. 야, 이제 돌 좀 있지? 돌 내놔봐. 우리 비밀기지가 있으려면 돌이 필요해. 여기를 이렇게 쭉 다 팔 거야. 음, 아무리 생각해도 난 천재인 것 같아.
돌을 다섯 개 캤습니다.
삽이랑 도끼랑만 만들면 여기에 집을 만들어야 되니까 집만 만들면 되네.
여기 엄청 비밀 같, 비밀 같은 집인데.
어디?
이쪽.
네가 설마 파던 동굴 말하는 건 아니겠지?
맞습니다.
시벌. 지금 뭐가 비밀인데? 이거 지하 안반 잘못 팠다가 다 빠질 것 같구만.
저거, 여기를, 이거를 캐면 모래가 떨어집니다. 비밀의 문을 이렇게 다- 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뭐야, 케찹맨. 아, 감자튀김맨이지?
이제 문을 열 때 이걸 부숴야지. 난 케찹맨이 아닙니다. 케찹인!
아! 좋아, 일단 여기 기본적인, 그럼 여기 지하에다가 비밀기지를 만들어야 되겠어요. 음, 그 다음에, 야, 이거, 이거 좀 정리해봐. 이거 어떻게, 이렇게 살겨?
아니야.
보자. 우리의 비밀스러운 집을 위해서라면, 어...
아, 돌. 비밀스럽다.
비밀스럽게 들어올 수 있는 게 있어야 돼. 바로, 야, 다락문 어떻게 만드냐? 하긴 네가 알겠냐?
다락, 다락.
<laughs> 말아라.
다락? 다락, 다락문도 못 만드심?
다락문
아니, 줘보셈.
만들었어. 우리의 비밀스러운 문이야. 이 비밀스러운 문을 통해서만 여길 들어오 다닐 수 있어.
아,
어때? 개쩔지?
쩐다.
아, 이런.
와플 같은데요?
배고프면 먹을 수도 있다고? 이 빵꾸난데 좀 떼알아야.
아씨, 나무 좀 많다고 생각했는데 나무 그새 다 썼네. 야, 빵꾸난 데를 때우라 했지. 집에 오는 길을 막으면 어떡해.
빵꾸난 거 떼었어요.
미친년아. 어떻게 올라갈래?
빵꾸난 곳을 뚫어서 몰래 비밀스럽게. 어,
우리 연구소는 발각되면 안 돼.
좋았어.
위에가 내가 흙을 깔아둘게. 봐봐, 이러면 너무 티가 나잖아.
이러면 위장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아, 아,
됐다. 와, 야, 비밀스럽다.
좋았어.
진짜 너무 비밀스럽다.
진짜 비밀스럽.
완전 비밀스러운데? 여긴 비상용 비밀 탈출구야. 헛!
여기에는 탁, 핫. 오!
쩔지, 쩔지, 쩔지.
대박. 오!
쩔지.
대박. 비상, 비상 출구.
비상용 비밀 탈출 쉘터야.
멋지다.
끝났다.
근데, 어- 근데 어떻게 나가?
모래를 다 없애야 되겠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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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됐어? 된 거 같은데? 뭐한 짓이야 이게 지금. <laughs>
어, 어. 나오십시오.
여기 달면 안 되지. 비상용인데. 됐다. 거미 온다. 거미 온다. 빨리 와!
오, 됐다. 오!
감자튀김맨! 해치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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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탈출!
병, 병신아.
좋았어.
<laughs> 좋아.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어, 각 히어로마다 만들 수 있는 조합대가 있어. 그거를 찾은 블로그를 내가 어디서 얻어놨지. 그러니까 이 슈트를 넌 이제 감자튀김맨에서 좀 더 강해진 걸로 진화를 하게 될 거야.
좋았어. 가, 강해진 감자튀김.
뭘로, 뭘로 진화를 하고 싶냐? 배트맨, 앤트맨, 어, 음, 배트맨 천구백육십 버전, 로빈, 배트맨 비욘드, 로빈, 로빈, 레드 로빈, 헐크, 레드 헐크, 조커, 어, 프로서 줌, 어, 캣우먼, 어, 얼티메이트 울트론, 울트론 프라임, 스타크 벤치에서, 아, 스타크 벤치에서 아이언맨 만들 수 있고요.
오, 거미. 레드 로빈? 오,
어, 스타크 벤치에서 아이언맨 만들어야 되겠는데? 너 아이언맨 할 거야?
저는 존나 센 감자튀김맨이 되고 싶습니다.
음... 야, 아이언맨 여기서도 엄청 많아. 난 스파이더맨 하고 싶은데 개인적으로. 근데 스파이더맨 여기서 별로 안 좋대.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 아이언맨 스타크 벤치 만들어서 아이언맨으로 가자. 우리 둘 다.
좋아.
여기서 제일 좋은 게 아이언맨이라고 하니까 전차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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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차하면
아, 뭐야, 이 자갈이었어.
전차하면 되라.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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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좋았어.
아이, 거미 개 시끄럽네.
잠깐만, 스타크 벤치 만들어야 되거든요. 스타크 벤치를 어떻게 만드냐면 어, 스타크 벤치 만들어서 우리는 마크 원부터 천천히 만들어 보는 걸로 합시다.
감자, potato sword. Nice.
어... 야, 그래도 몬스터들은 그거 못 부숴. 지하 그거 못 부술걸? 스타크 벤치, 스타크 벤치, marble dish. 어, 여기 있다. 스타크 workbench.
뭐가 필요하죠?
스타크 벤치를 만들기 위해선 어, 잘 들어. 어, 좀 뭔가 많이 필요한데. 음...
어, 어.
다이아몬드 아홉 개랑 그 다음에 티타늄이랑 어...
어, 어, 우리 기지가 발각됐다!
괜찮아. 감자튀김맨 해치워! 비상탈출 쉘터를 이용해!
으!
비상탈출 쉘터!
비상탈출 쉘터!
자, 닫아! 그렇지, 됐어. 이러면 적들은 들어오지 못한다고.
휴, 살았다.
음, 그니까 철이랑 redstone이랑 어... redstone이랑 철이랑 다이아몬드랑 철이랑 아다만 티타, 티타늄이 있어야 돼.
철이랑, 철이랑 redstone이랑 철이랑
그러니까 여기서 비밀스러운 동굴을 판다. 가자.
비밀스러운 거.
비밀스러운 동굴을 계단식으로 파는 게 나을걸? 좋아.
비밀스럽게. 오! 이거 뭐지?
왜? 오! 몰라, 캐봐. 철로 캐지지 않을까?
돌에. 오! 돌로도 캐지, 캐지는데.
잠깐만요. 저 조합법 주소를 이쪽으로 방송용 컴퓨터로 옮길게요. 저 맨날 계속 창모드 하면 여러분들 계속 화면이 끊기니까.
마인크래프트 슈퍼 히어로 모드. 뭐야? 이름 뭐라 적혀있어?
리모니, 리모, 리모티? 리모테? 예?
뭐야 그게? 줘봐.
오줌 묻었어. 으.
리모네이트 강석? 이게 뭘까? 이거 뭐 누르면은 조합법 볼 수 있다더라?
비밀스럽게.
뭐 무슨 버튼 누르고 뭐 넘버 패드 영 눌러서 W 뭐 실화를 활성화하라고요? 이거? 난 이거 했어. 잠깐만요. 조합법이 조합법은 없네.
또, 또 나왔다.
이 사람인가? 어, 찾았다. 조합법. 조합법 있더네. 야, 근데 우리 기본적으로 어 이너맨이라든지 어 아이언맨 되기 전에, 오, 야,
이놈의.
얼음을 캐면 아이스맨도 될 수 있어.
와.
우리 먼저 뭐부터 만들어야 되냐면 어 아이언 스타크 벤치 만드는 게 아니라 히어로 메이커 이거부터 만들어야 돼.
헐.
뭔 말인지 알겠지?
히어로 메이커.
어 black iron black block, black iron block을 만들어서 어 히어로 영혼이랑 어 그 다음에 모니터를 섞으면 어 되는 거지.
왜 이렇게 철이 안 나오지?
석탄 같은, 석탄보다 좀 더 까만 원석이 있나봐. 그걸 해가지고 그걸로 히어로 메이커를 만들어서 우리 일단 기본적인 기본적인 우리 몸을 지킬 수 있는 히어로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언맨 실험을 시작하는 걸로 해도 되고, 아니면 뭐 나오는 거 따라 다르겠지만
어, 찾은 것 같, 찾은 것 같습니다.
뭐 뭐 어디 감자튀김엔 역시 감자튀김 센서군. 스파이더맨도 울고 갈 지경이야.
블랙 아이언
오, 블랙 아이언 찾았어? 야, 역시 감자튀김 센서 훌륭하다.
찾았습니다. 하하하. 광석들이 내 고소한 냄새를 맡고
아, 맞네. 여기 왜 또 안 캤어? 석탄, 석탄이랑은 좀 더 연하네요. 블랙 아이언 원석. 근데 이거 나중에 어떻게 집에 돌아가려고 이렇게 자신있게 파놨니?
비밀스럽게 동굴을 팔아 해가지고 미로로 지금 파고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가서 위로 올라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해서 위로 올라가서 왼쪽 해서 오른쪽 해가지고 왼쪽 하면 다 우리 집이 나옵니다.
맙소사.
곡괭이를 만들, 만들고 와야겠구만.
비밀스러운 와이 십일로 가야 돼 우리는. 오케이?
비밀스러운, 비밀스러운 완십.
비밀스러운 와이 십일로 가고 있다. 일단 히어로 벤치 만들면 좀 나 다른 것도 배트맨 같은 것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마블 코믹스가 좀 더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더 좋으니까. 전 개인적으로 디씨도 좋아하지만 배트맨만. 어? 티타늄 찾았다!
왼쪽?
근데 철곡갱이, 어, 근데 철곡갱이로 캐야 돼.
티타늄?
이 티타늄을 많이 캐서 이제 아이언맨 작업 벤치를 만들 수 있어. 일단 우리 아이언맨 마크 원부터 만들어야 되겠다. 브론즈도 있다.
좋았어.
브론즈. 니 여기 티어. 니, 니 오버워치 티어다.
오! 나니?
이거 철곡갱이로 캐야 돼.
바뀐 것 같은데?
홀리 쉣!
What?
내가 해냈다!
뭐지?
U라고요?
뭐지, 뭘?
아, 이걸로 만들 수 있는 뭔가가 있어. 무형조합법, 굽기. 무형은 이제 이 리모네이트, 레모네이트, 레모네이트가 뭐지? 레모네이드 전사도 있나? 뭐지? 레모네이드 전사도 있어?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어, 레모네이트, 레몬, 레몬티 ingot?
레모네이드를 만들어서 파는 건가?
이 뭐지? 뭐하는 광석이지? 레모네이트 맨인가? 찾아봐야겠다. 레모네이트 맨?
아, 레몬, 레모네이드.
아, 이게 여러분들 이걸로 히어로 그 부분 부분 노란색 색깔 입히는 그런 거예요.
아, 레몬.
이걸로 뭐 그니까 장갑을 부분을 그니까 예를 들어
어, 그럼 이건 뭐지?
음 모래가 참 편한 것 같아 이럴 땐. 됐다. 어때? 나의 실력이
이게 티타늄인가?
좋아졌다.
아닌데?
그러니까 숫자 패, 니 엔이아이 모드 안 넣었어?
넣었습니다.
그럼 그러면 숫자 패드 영 번 눌려봐봐.
이건가?
그다음 오른쪽에 있는 숫자 패드.
눌렀어.
그럼 머리 위에 뜨잖아. 석탄에 대면 석탄 광석 이런 거. 안 떠?
오, 뜬다.
뜨지, 뜨지, 뜨지. 이렇게 보면 쉽게 구별할 수 있지. 이게 바로 감자튀김 아이다! 넌 새로운 스킬을 배웠어, 감자튀김맨.
오, 감자튀김 eye. Potato eye.
포테이토 아이를 배웠어. 이, 이로써 넌 좀 더 강해졌다, 포테이토맨.
Potato eye. 젠장, 광, 광석이 내 눈에 다, 다 읽혀져. 이럴 수가.
광석이 네 눈에 익혀지는 희귀한 힘을 얻었지, 포테이토맨. 근데 난 언제까지 곡, 돌곡괭이 써야 되지?
그거 집으로 돌아가시면 철이 구워져 있을 겁니다.
우리 집 가는 길 병신이잖아.
빨리 기지로 가십시오. 그거 올라가가지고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앞으로 가 다음에 오른쪽 가가지고 왼쪽으로 가가지고 위로 올라간 다음에 왼쪽 해가지고 오른쪽 가지고 가면 돼.
진짜 참 비밀스럽게 파놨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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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쉽네? 딱 세 개 있네요.
핫, 핫, 핫.
자, 이렇게 하고. 이게 오히려 다른 광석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철곡괭이 같은 게 잘 없, 철이 잘 없다, 자원이. 그지? 그리고 배도 고파. 감자튀김맨 머리, 으앙, 배가 고파.
철이 너무 없어.
머리 좀 떼줘.
어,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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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직.
감자튀김맨. 음, 감자튀김맨 맛있어. 몸에서 냄새도 난다.
하나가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야, 감자튀김맨. 근데 네 머리가 없어져서 괜찮아?
괜찮아.
근데 머리 불, 뭐, 그래.
나는 다시 자라니까.
그렇구나. 고마워, 감자튀김맨.
하하.
어, 감자튀김맨 갑자기 배가 아파. 어,
맙소사.
어, 나한테 뭘 먹인 거야, 감자튀김맨? 어우, 어, 배야.
<laughs>
응가가 멈추질 않아, 감자튀김맨.
히히히히.
저게 소리? 이건 뭘까? 아다만티움. 아다만티움이 철로 캐지다니 신기하군.
아, 여기 똥, 똥 싸서 가면 어떡합니까?
뭐야? 누가 나한테 뭘 먹였는데? 뭐야, 여기 왜 브론즈가 생겼지?
여기 똥을 흘리고 가셨네.
<laughs> 돌에 스며든 거 봐. 역시 감자튀김맨이야.
<laughs>
내 똥이 돌에 스며들었다. 맞아, 저 감자튀김맨 더러웠지?
에, 딜러라.
잘 생각해보면 호빵맨도 이런 케이스일 거야. 호빵맨도 존나 더럽겠지? 야, 그래도 호빵 바, 어, 잼 할아버지가 호빵맨도 물에 젖으면 잼 할아버지가 바꿔주기라도 하지.
아니, 맨날 바꿔주잖아. 잼, 잼, 아, 잼 할아버지가.
니는 맥 할아버지 없냐? 맥 할아버지? 맥 할아버지한테 도날드 할아버지 있잖아.
맥 할아버지? 맥 할아버지는 없고 도날드 할아버지는 없고 광대는 있는데.
광대.
삐에로는 있는데 삐에로.
됐어. 미친 광대. 오이씨, 광석 되게 많다. 아, 이것도 다 어떻게 구분하냐? 백만 꼬꼬는 이런 거 공부 안 할 거고 내가 다 공부해야 될 건데.
광석이 너무 많은데. 저는 캐기만 하겠습니다.
아, 봐봐, 또 내가 다 공부해야 돼.
맡겨만 주십시오. 맡겨만 주십시오. 지금 광석을 어마어마하게 캤습니다.
오케이.
하지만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뭐지? 팔라디움.
어, 저기 크리스탈 또 있다.
크리스탈 캐. 뭔가 희귀한 것 같은 냄새가 풀풀 나더라.
크리스탈 뭔가 중요할 것 같아.